저보다 더 심각한 온린이가 있었어요.
심각하죠? 심각해요.
온투업이 뭐죠?
온라인 투자 연계 금융업.
피투피는 뭐죠?
피투피는 온투업이다.
피투피는 peer to peer.
무슨 뜻이죠?
사람과 사람을 연결해준다.
왜 피투피를 안 하고 온투업이라고 따로 지칭이 됐나요?
그 이유가 바로 P2P 때 부실채권이나 디폴트가 너무 많이 발생을 하고 원금 보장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인식도 안 좋아지는 악조건에서 피투피가 국가에서 금융업으로 인정을 받았어요. 국가에서 붙여준 이름이 온라인 투자 연계 금융업이에요. 온라인에서 투자를 연계해주는 금융업이다. 피투피에서는 peer to peer, 대출자와 투자자를 연결해주는 게 이 P2P 사들의 일이었잖아요. 근데 이게 온라인 투자 연계 금융업이 되면서 peer to peer의 to 역할을 하시던 사람들이 온투업자가 되는 거죠. 이렇게 법으로 규정이 됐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은 온투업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P2P 때 진짜 인식이 안 좋았어요.
왜요?
법도 없고 아무나 피투피사를 운영할 수 있었던 때는 대출자랑 짜고 치면서 사기를 친 거죠. 그런 일이 빈번하다 보니까 피해자들도 많이 투를 하고 그랬는데 지금 온투업이 국가에서 금융업으로 인정이 되면서 온투업 플랫폼 업자를 하는 일이 되게 어려워졌어요. 아무나 할 수 없어요. 자본금도 오억이라고 하지만 육억 이상을 갖고 있어야 되고 갖고 있는다고 다 되는 게 또 아니고 금감원에서 인정을 해줘야 되고 이런 여러 절차가 있어요. 행정요소, 인적요소, 물적요소, 자본금 등등 그 부분은 이종석 대표님 영상을 보시면 나오겠고요. 어렵사리 온투업 사업을 시작해요. 그러면 사기도 줄어들겠죠. 대출자도 투자자도 맘 편히 할 수 있겠죠. 예전보다는. 그렇게 온투업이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되면서 투자도 전보다는 안전하게 투자를 하여 내 돈을 쉽게 불릴 수 있다. 이자율이 높거든요. 알겠죠? 한번 해보실래요? 투자?
네.
그러면 투자하러 가보시죠. 투자는?
다음 시간에!